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저희는 지금 콜롬비아 리버 고지에서 제일 높다는 Mountain Defiance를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아, 이 산은 어, 왕복 around 십삼 마일에 오천 피트까지 올라야 되는 아주 험난한 여정입니다.
싶었던 거야, 동네 분들한테.
네, 잘, 잘 키웠다고요. 자랑하고 싶었어. 그래서 언니 시니어 센터 가면
저 위에 가서
기억이 안 나. 그냥 있으면 이렇게 봐가지고 내가 산에 가져갈 수 있겠구나. 그런 건 내가 사놓은 거야.
잠시 쉬는 동안 주변 view를 관찰하고 싶어요. 아, 높이 오를수록 이렇게 확 트인 view가 나타나서 좋습니다. 저 멀리 세인트 헬렌이 보이네요. 그 다음에 콜롬비아 리버의 바지선이 흐르는 듯 마는 듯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쳤잖아.
일곱 살.
<laughs>
우리 개랑 비슷하네.
자, 휴식 끝!
휴식 끝.
갑시다.
말아.
아. 자, 여기서 쉬었다 갑시다.
아,
맞아요.
아.
아유, 꽃이 너무 예쁘다.
와, 꽃 피었다.
아니 이게
자, 자, 한 생각에
네, 맞아요. 네.
예.
그 배꼽 시계가 있듯이 감으로 이 점 오 마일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와, 많이 올라왔네.
아, <laughs> 이 점 오 마일.
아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발삼 flower가 이렇게 반겨주고 있어요.
얼마나 더 가야 되는 거야?
여기서는.
삼 마일 더 가야 돼?
십삼 마일. 아, 십 마일.
저기
사분의 일 왔어 이제.
어떡하냐?
이거 좀 더 올라가.
저 앞에 산 있죠?
끄시고.
예.
저 앞에 산 이름이 몰라. 뭔 산인지 잘 몰라. 근데 저 산보다 더 높이 올라야 됩니다.
아, 저거보다.
어. 어, 내가 이름 말하면 벌써부터 아마 좀 기가 죽을 거야. 근데 이렇게 대비를 하시라고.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음.
<laughs>
웃긴다. 와, 꽃 이렇게.
자, 이거 제일 뒤에 분
예! 우리 시.
어째 할만합니까?
네네.
아이고, 좋습니다.
아니,
<laughs> 어,
어, 옷도 제일 플라퍼라고 너무 멋져.
저분이
제일로 젊고
이거는
멋져.
에너지가 있으니까 내가 대, 제일로 뒤로 받쳐주시라고,
어.
아,
어, 못 하시는 분 받쳐주시라고 내가 뒤로 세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내가 다,
힘들어요. 그리고 남편이 나 잡아준대.
가자, 가자, 가자.
왜 잡아줘야 돼. 나는 저는 이런 신조예요. 왜 그러냐면은 내가 알아서 컨트롤 해야지 남편 손을 잡게 되면은 내가 그 컨트롤이 안 돼요.
아, 그렇죠.
그렇게 했더니 우리 남편이 <laughs> 자기는 못 믿어서 한 손도 안 잡았대. Oh my God, 그게 아니거든.
그건 아니지.
진짜 아니에요. 그리고 있잖아요, 우리가 좋아하게 먹는 거 보고 언니 책으로 보낼 때 책으로 보냈어. 책으로 보내야지. 젤로 보내려니까 안 되더라고.
저희는 지금 오늘 그 정상까지 치면 한 중간 정도 지점을 오르고 있는데, 아, 따스한 햇볕이 숲으로 가라앉아서 신선한 기운을 이렇게 선사하고 있습니다. 마침 뒤에서 또 음악이, 멋있는 음악이 들려 나와서, 아, 음악을 들으며 산행을 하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 아, 좋다.
언니하고 산에 가지 가기.
야, 험난한 숲길을 빠져나왔습니다. 오픈 스페이스.
하하하.
야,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하느라 고생했대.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무튼 올라와.
아, 맞아. 우리 여기까지 왔었어요.
예, 예.
저기 위에.
예.
어, 저기 눈 있는 것 같은데?
예, 있어요. 항상 있어. 와, 서광이 보입니다.
와, 멋지다.
아, 그쪽에도 길 있어요?
예.
아,
아니, 우리가 이쪽으로 오다가 길을 못 찾아가지고.
알아요. 예.
자, 일단, 일단 숨을 한번 돌려.
아,
좀 쉬었다 갑시다.
아니요, 아니요, 여기 말고. 좀 올라와, 조금.
여기 말고 조금 더 올라가.
어, 조금 올라와. 자, 올라와서 조금만 더 올라와 봐. 아, 우리가 대충 이 지점에서, 아, 땀을 식히고 또 에너지를 좀 보충해서 또 다시 높이 오르고 싶어요.
아, 조심해. 거기 막 미끄러진 것 같아.
와, 좋습니다. 여기서 쉽시다. 서북미, 특히 워싱턴 방향에 있는 아름다운 세 산이
와,
바로 눈앞으로 펼쳐졌습니다.
좀 쉽시다.
어. 저 아까 말했던 산조, 이제 우리하고 대등하지?
조산이 조산이 그 산이에요?
예, 예.
워싱턴 디씨 가보셨어요?
가봤죠.
뭐 워싱턴 디씨 가보면 거기 정부 청사 건물들 같은 경우를 막 이렇게 이렇게 뭐 로맨식 이거는 고딕식으로 이렇게 지어놔가지고 그 건물들이 되게 멋있어요.
응, 응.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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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정부 청사인데 옛날에 지어놓은 뭐 백 년 전에 지어놓은 정부 청사인데 일부러 그렇게 거- 어, 건물 벽면에다가 그 문양을 다 넣어가지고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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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 사람들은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몰라요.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우리나라가 역사가 짧으니까 이런 거라도 위용을 과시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는지 참 희한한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렇게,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런 거.
참 대단해.
꿀맛이죠?
아,
쿠키 하나 드실래요?
잠깐만 이거 찍은 다음에. 와,
쿠키 하나씩 드실래요? 쿠키 드릴까요? 예?
예, 먹을게요.
예.
view가 너무 좋아.
또 다시 산을 오르겠습니다. 갑시다.
view가 너무 좋아. 나 여기다, 나 여기다 뿌려줘, 다시.
<laughs>
아, 뿌리면 먹는다.
아이고
나눠서 뿌려야 돼, 언니.
그럴까? 아, 그럼 애기들 힘들 것 같아. 한 군데로 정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너무 힘들어, 우리 애기들이.
자, 여기 나오면 괜찮아.
나를 막 붙잡네, 이제 나무가.
눈이 쌓이고
아,
잘못 왔어. 이렇게 왔어야 되는데.
아,
왔을 때 여기가 눈이
아, 왔구나. 아이고, 좋다. viewpoint만 올라오면 좀 나아. 아이고, 거기까지 올라오기가 힘들어. 죽을 뻔했어.
를 먹었더니 뭔가 먹은 것 같은.
<laughs> 쿠키를 먹었더니, 쿠키를 먹었더니 당이
그러니까
아침에 계란, 아침에 계란 하나.
빡 올라갔어.
에너지가 생기잖아요. 그 당이 그 필요해, 적당히.
아이고.
내가 아침에 계란 하나 달랑 먹거든.
아니 이거는 저 아직
그랬구나. 힘들었겠다, 야.
새벽에 너무 뭐 먹기도 그래서.
아이고.
쿠키 힘은 아닐 것 같은데 정신적인 힘일 것 같아.
맞아요. 너무 잘하신 거예요.
먹었어 그래가지고 힘이 좀 나.
아, 너무 좋다.
저 아래 viewpoint에서 잠시 쉬, 쉬면 쿠키도 먹었고 이렇게 또 음료수도 먹었는데 갑자기 에너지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기분이
그래서 이게 쿠키의 효과인가 잠시 한 오 분 쉰 그 효과인가는 모르겠지만은 상당히 새로운 기분을, 그러니까 에너지를 다시 얻어가지고 다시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일 마일, 아마 일 점 오 마일 정상까지 이렇게 남았습니다. Mountain Defiance Trail number four thirteen. 정상을 향하여 전진!
아자!
<laughs> 자, 눈이 있습니다.
네.
이제 일 마일도 안 남았습니다.
어허.
아, 눈. 참. 아이, 눈을 한번 밟아줘야지. <laughs> 이 여름에, 어, 오월 말이면 여름이잖아, 이제. 근데, 쿠키, 어,
아빠 쿠키 좀 먹어. 눈도 없으니까.
야야야, 야,
아이고, 맞아, 맞아.
어, 쿠키, 맞아, 맞아.
야야야야야, 야야야,
아,
에, 거기 있는 거 형 먹지 말고.
야야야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본능적으로 먹잖아.
응.
아, 참.
미안해요.
충분히 먹고 좀
저
아니 그게
기다려야겠네.
맞아, 말 못한 짐승이 얼마나 힘들겠어.
기다리세요.
충분히 먹도록 기다리면 돼.
어, 그래.
덕분에 그냥 원님도목에 나팔 원님도목에 나팔 분다고 또 쉬어.
아야, 저쪽으로 저쪽으로.
지금 정상이 가까워 오자 등산로가 사라졌습니다.
어, 사람이
여기 이리 갑니다. 아. 오, hi. 어. 자. 아. 오, almost there. 항상 산을 다니다 보면은 산 정상 부분은 나무들이 이렇게 비교적 적습니다. 이렇게 적습니다. 아, 큰 나무들이 사라지고 적은 나무로 대체되고 있어요. 아, 정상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아, 이제 저 앞으로 셀타워가 나타났습니다. 아, 드디어 아, 서광이 보였습니다. 이 산은 산 정상에 생뚱맞게 콘크리트 구조물이 있고 또 철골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문명에 우리가 이기를 그 받으려면은 이처럼 그 셀타워, 셀폰 타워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 약간 산 정상의 미는 흐리지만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아, 자, 셀타워 뒤쪽으로 돌아와서 후두산 정상 쪽으로 나가겠어요. 행복해요?
아,
전부 합창으로 이문세 나는 나는 행복한 사람. <laughs> 아, 아,
아, 내가 오늘 이걸 보는구나.
반갑다 마운트 후드. 와, 오늘 또 저희 어, 회원분들, 참가자분들을 활짝 맞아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다 왔어. 다 오셨어. 다 오셨어.
아, 어, 편안한 자, 뭐냐, 자세에서 내가 어, 하이파이브로 한번 신청할게요.
예.
아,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아, 편안한 자세에서, 오케이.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바이바이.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내가 건너갈게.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야, 그렇게 하면은,
아이고. <laughs> 아이고, 하이파이브.
그렇게 하면은, 어,
아,
어, 날씨 되게 좋아.
거긴 덥지요? 텍사스니까. 예. 거기는 뭐 텍사스 어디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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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줄 아세요?
휴스턴.
응?
머위
휴스턴.
아유, 너무 더운데잖아.
쌈밥이에요. 머위 쌈밥. 먹어봐.
직장 때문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
마누라 이게 머위 쌈밥이래.
먹어 먹어 먹어. 이건 경유식 거.
알았어. 들어갈게요. 음, 바이.
이거는 정말 내가 저게 아니라 아침에
어디 오늘 점심으로 들고 온 저 쌈밥,
저기 한 거야. 이거 이게 이게 머위 쌈밥이라고 굉장히 건강에도 좋은 거야.
머위 쌈밥이랍니다. 이렇게.
별거 다 해.
하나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머위 집에서 키운 건데
자,
이거 키운 거예요?
머위 쌈밥을 먹을게요.
음, 진짜
저 오늘 또
감사합니다, 오빠.
앞에 확 트인 view, 마운트 후드를 바라보면서 이 머위 쌈밥을 먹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너무 맛있다.
Thank you God. <laughs>
그
약간 써요.
음,
아, 너무 맛있다.
얘 쓴맛이야 원래가.
음,
우리 우리 식물하고 준 게 그게 뭐예요?
음,
아, 우리 두 개가 잘 자라고 있어요.
음 맞아요. 그럼 퍼져요 이게.
네.
진짜 이게 봄에
음.
네.
머위 쳐보세요. 효능이 너무 많아.
아, 맛있다.
맛있어.
음.
저 마운트도 저렇게 잘 보이는 건 처음 봐요.
음, 그치. 날씨가 좋아서 그래.
아, 마타호른 같아.
음.
지금 저는 어, 드파이언스 산 정상에서 자유 시간을 갖고 있는 어, 참가자분들의 모습을 담고 있어요. 오늘 참가자분들은
아이고, 조심해.
파란 거 이쁘다.
총 십사 마일을 걷게 됩니다.
색깔도 이쁘네.
그리고 사천구백오십구 피트, 미터로 환산하면 천오백십이 미터까지 올랐습니다. 아, 그리 쉽지 않은 등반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 이를 보답하는 마음으로 오늘 참가자 전원에게 오레곤 산사랑 산악회 배너를 한 장씩 목에 둘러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산행에서 얻은 자신감을 유지하며 각자의 삶터에서 열심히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요, 근데 할 수 없어. 받아들여야지 뭐.
또 이게 또 워시- 오레곤에서 가장 높은 산이니까 굳이 여기다 했겠지.
어. 콜롬비아 고지에서, 고지에서.
콜롬비아 고지에서.
워싱턴하고 오레곤 콜롬, 양쪽 방향 이 고지에서 제일 높은 산이에요.
저 바, 아, 보이는 데가 이제 마운틴 후드라고 오레곤에서 가장,
우리가 지금 유월 초에 저 저기 끝 저 정상을 하려고 하는데요.
예, 우리 저 바로 밑에까지.
저기.
자, 충분한 휴식 후에 지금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와, 아하. 또 하산길에는 눈을 또 밟게 됩니다. 와.
지금 눈 먹을래? 눈 먹을래?
하하. 저 앞에 나무 사이로 후두산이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
야야야야야.
눈이 녹아가지고 작은 시냇물이 등산 내에 졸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자, 또 저 앞으로 눈산도 나타나고. 아.
가자, 가자, 쿠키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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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늘 이렇게 온 게 아니고 다른 방향으로 내려간다고, 현우 씨. 우리가 왔던 길이 아니라고, 이게.
저기 앞으로 조그마한 호수 하나 보이죠? 이름하여 Bear Lake, 곰 호수.
네.
저거.
아, 저거.
어. 우리는 저거 말고 우리가 볼 호수는 다른 호수입니다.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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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대단해. 진짜 inspiration이야.
저 천천히 가면서 저 앞에 view도 좀 보고 가세요.
아, 여기 마운틴 아담스.
아, 와, 이 지점 눈이 꽤 있네요. 와, 어휴.
얼굴 엄청 타요. 저는 한번 이런 경험이 있어요.
와,
본토라는 것은 캘리포, 저, 저, 어, 그렇지.
언니 이런 데 빠진 거다, 그게. 세상에.
본토라, 본토에서 캘리포니아를 갔어요.
와, 참.
명상 순례에서.
이제 오늘이 미국 Memorial Day weekend인데, 그
마음, 오백이야.
만 사천오백이라니까.
우리가 이렇게 Mountain Defiance 와서 에, 이렇게 눈을 밟게 돼서 참 기쁩니다.
해가지고
와, 근데 조심해야 되겠다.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빠져 빠져 이리 와야 되겠다.
생명의 위험을 느낄 정도.
이 아름다운 세산을 이제 여기서 작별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돈만 세 번만 내놓고 가질 않네 한번.
대장님,
예.
방에 보이네.
제가 망원경 꺼내 볼게요.
예.
어, 망원고.
망원경 한번
저 봐봐.
<laughs> 안 가지는데.
봐봐, 봐봐.
남편 드려.
아마 아마 저 선글라스를 벗.
여자들이 안 돼. 미안해. 없어 먹을게.
Binocular 멋져 불어. <laughs> 자, 봐봐. 자, 역시 멀리서 먼데 view는 여기 망원경으로 봐야지.
한번 보세요, 관택 씨. 네. 우리 갔다 올게요. 그건 안 돼.
나는 불쌍해.
민물로 안 되죠.
좀 끓여. 그냥 끓여.
응, 안 돼. 응,
매운탕 끓여 먹어?
Diphtheria 걸려.
응, 그렇지. 매운탕 아니고.
와런에게 도착했습니다. 아, 아름다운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데 또 한쪽에서는 rainbow trout을 낚았습니다.
참다.
그래서 저는 와, 이 높은 곳에서도 낚시를 하다니 참 신기했어요. 자, 얼른 내려가세요. 아니, 와이프하고 같이 한번 내려가 봐.
그런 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전혀 신경 쓰지 마. 다 전혀 신경 쓰지 마.
지금 회원님들은 거친 그 돌길을 걸으면서 행여 넘어질세라 조심조심 걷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름다운 view를 놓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카메라로 잡고 있습니다.
아, 죽인다.
죽인다!
아, 미쳤다, 미쳤어. 와,
아, 좋다. 와, 좋다.
와, 미쳤다.
그러면은 저기 혜미 씨를 그냥 내려가라 그래.
어, 알았어요.
이게 이 길만 쭉
그러니까. 천천히. 그게 나을 거야. 가.
저 앞에 저희가 세워둔 차들이 보입니다. 와. 정신없이 내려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viewpoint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저 아래 차가 보이니까 오늘 서광이 보입니다. 아, 이제 서서히 이제 산행이 끝나가는구나. 그렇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여기서 직선거리로는 얼마 안 되는데 또 빙 돌아서 가야 됩니다. 와. 아, 또 저 앞에 열심히 내려가고 계시는 모습이 보이죠?
오늘 발들에게 너무 혹사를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발을 물에 담궈 휴식을 주고 싶어요.
너무 좋아.
<laughs>
아, 피로가 하나 그냥 날아가 버렸다.
멍멍이까지 좋아하네. <laughs>
아, 재수 피로가 풀리는데 발 담그고 그냥. 아, 재수도 좋지.
발에 휴식을 취한 후 저는 또 이 아름다운 계곡물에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았습니다. 야, 오늘 산 갔다 왔는데 이런 view가 있더라. 당신 오면은 꼭 같이 가자. 오늘 당신 생각 많이 했다. 이렇게. <laughs>
저 여기 오면 죽을 거야.
죽을 거야.
그래 송장 치워야 돼.
<laughs> 통장 치워야 돼.
아이고, 저 얼로마 그
위에도 많이 정문도 많이 나오는 음.
이거 이게 보다요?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그냥 장도가 있지.
아까 거기서 떠온 물이거든요.
어, 눌렀어?
어때? 오늘 또 먼 길을 돌아왔다. 와. <laughs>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어.
수고하셨어.
아이고, 오늘 또 무엇보다 안전산행하게 돼서 기쁩니다.
네, 정말 잘하셨어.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어, 예.